It's this where these people, these very rich people, they pay to torture and kill kids. They all have the same tattoo. It's a bloodhound dog.
Did his tattoo look something like this?
Help! Somebody help me!
전편에서 유일한 생존자 팩스턴. 그는 여전히 고통 속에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What the fuck am I supposed to tell her? She'll go straight to the...
여자친구는 그를 망상증 환자로 생각했지만 결국 팩스턴은 암살자에게 살해되어 머리가 사라지고 잘린 머리는 앨리스 헌팅 보스에게 전달됩니다. 영화는 이탈리아에서 미술을 공부하는 3명의 미국인 여학생 로나, 베스, 그리고 휘트니가 등장을 합니다. 누드 모델로 일하고 있는 엑셀. 그녀의 본캐는 아름다운 외모와 달리 결코 아름답지 않은 추악한 여자인데요.
Would he ever? Would he ever let go? No. Excuse me. Hi. Thanks. How much would you like?
베스에게 한껏 친한 척을 하며 그림을 건네봤더니 그녀가 여행을 떠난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의미심장한 눈빛으로 바라봅니다.
Selling. All right. Bye. Thanks.
한편 갑자기 여행에 합류하게 된 로나가 마음에 들지 않는 휘트니. 베스와 휘트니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의문의 낯선 남성이 등장하고 홀로 남겨진 로나를 쳐다보다 그녀의 등 뒤까지 다가오게 됩니다.
You. Asshole.
그 사이 베스는 엑셀을 발견하게 되고 그녀는 자신도 여행 중이라며 우연한 만남을 강조하는데요.
You inspired me to take a trip.
이때 바닥에 주저앉아 울고 있는 로나.
My God, Lorna, what happened?
아까 그 수상한 불청객이 로나의 아이팟을 훔쳐간 건데요.
Hi. Hi. Excuse me, did one of you girls lose this? Oh my God. All need a little of this.
아이러니하게도 아이팟은 엑셀의 손에 있었고 자연스레 이들은 함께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Wow. Robbed twice on the overnight train.
엑셀은 좋은 스파를 알고 있다며 그녀들을 꼬시는데 성공하고 함께 슬로바키아로 향하게 되는데요.
There's so few safe places left in Europe. So where are you going?
그렇게 호스텔에 도착한 그녀들은 앞으로 일어날 끔찍한 일을 모른 채 마을에서 축제가 열린다는 직원의 안내를 받게 됩니다.
I'm married. And this is a notice for the Harvest Fair tonight, girls.
그런데 이 남자, 그녀들의 여권을 챙겨 지하실로 향하더니 스캔을 하고 빠르게 어디론가 전송을 시작하는데요. 전 세계에 돈 좀 있다 하는 사이코들이 모여 그녀들을 놓고 입찰, 경매를 시작합니다.
마을에서는 축제가 열리고 이곳에서 로나는 베스에 대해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되는데요.
Yes. To the apartment.
바로 거액의 돈을 상속받은 그녀는 초갑부, 1000유로가 넘는 검도 문제없이 살 수 있는 그녀는 능력자였습니다.
She could pretty much buy Slovakia. It's pretty rad.
There they are. 3 o'clock.
한편 앨리스 헌팅 회원들은 멀리서 먹잇감을 바라보고 베스를 입찰한 스튜어트는 가까이에서 보기 위해 그녀에게 접근을 합니다.
Happy fucking birthday, bro. Dude, where are you going? Into the
만취한 로나에게는 한 남성이 다가오고 그렇게 로나는 설레는 마음으로 그를 따라가는데요.
Prosit.
Hey.
베스는 우연히 호스텔 직원을 만났지만 낯선 그가 건네는 술은 마시지 않고 몰래 버리려다 스튜어트의 바지에 쏟게 됩니다.
Oh, I'm so sorry. Go. I'm so sorry about that.
그렇게 자신을 입찰한 상대인 걸 꿈에도 모르고 잠시 대화를
Cheers.
Cheers, thanks.
나누는 두 사람.
So, what brings you to this corner of the world?
Her fire starter. You won't have to hear about it another time.
짧은 대화를 마치고 헤어지는 순간 스튜어트는 실수를 하게 됩니다.
I take off, but it's a small village. I'm sure we'll.
Good night, Beth.
Did I tell you my name?
베스의 이름을 불러버린 그는 친구들과 이야기하는 걸 들었다는 핑계로 위기를 넘기는데 그 시각 로나는 끝내 처음 본 남자를 따라 인적이 드문 호수까지 오게 됐고 도착한 그곳에서 이 남성은 돌변을 하며 키스를 기대한 로나는 그 자리에서 납치를 당하게 됩니다.
Good night.
로나는 알몸 상태로 거꾸로 매달려 욕조가 놓인 알 수 없는 방에 끌려와 있었는데요. 사방에 놓인 촛불에 불을 붙이더니 이내 조명을 끄고 사라지는 남자들. 곧이어 문이 열리고 중년의 한 여성이 들어옵니다. 지하 고문실에 끌려온 로나. 그녀를 돈 주고 산 이 여자에게 필요한 건 로나의 젊고 건강한 피였습니다. 한편 이 사실을 모른 채 로나가 남자와 있을 거라 여기고 베스 일행은 스파를 즐기고 있는데요. 엑셀의 마사지에 노곤해진 베스는 잠깐 잠이 들었고 눈을 떴을 땐 이상하리만큼 조용하고 주변엔 아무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소지품마저 도난당한 걸 알게 되고 서둘러 일행들을 찾으러 나와보지만 오히려 괴한들과 마주하게 된 그녀. 이곳을 빠져나가야만 합니다.
숲속으로 도망치던 그녀는 줄에 걸려 넘어지고 마는데 살벌한 아이들이 등장하고 그대로 속수무책으로 얻어맞게 됩니다. 이때 구세주처럼 엑셀과 사샤가 등장하고 베스를 구해주는데요. 사샤는 곧 경찰이 올 거라며 베스를 안심시켰고 엑셀은 갑자기 그녀를 꾸며주기 시작합니다. 살인범들에게 가기 전 마지막으로 준비를 하는 모양입니다. 눈치 빠르고 신중한 베스는 사진 속 남성이 로나의 아이팟을 훔쳐갔던 인물임을 알아차리고 엑셀이 자리를 비우자 곧바로 일어나 주변을 살피는데 창밖으로 괴한들이 보이고 베스는 이곳이 안전하지 않음을 확신하게 됩니다. 일단 몸을 피하고 방법을 찾으려는데 도망치다 막다른 방에 몰린 베스, 그곳에서 수많은 사람들의 머리를 발견하고 그녀도 붙잡히게 됩니다. 휘트니 역시 조직원에게 납치를 당했고 메이크업을 받으려는 순간 코를 물어뜯는 기지를 발휘해 탈출을 시도하는데요. 하지만 이미 독 안에 든 쥐나 다름없었습니다.
It's Stuart.
사실 스튜어트는 살인에 큰 관심이 없었고 토드에게 억지로 끌려온 것이었는데요.
I need to know you're listening.
자신이 이곳에 왜 왔는지 모르겠다며 순순히 베스의 입과 손을 풀어줍니다. 한편 초짜 토드는 대담한 척했지만
You probably used that case to get where the fuck you wanted, didn't you?
사실 많이 긴장하고 있었는데요.
Oh, that's fucking rich.
They think you're gonna kill me? You're not some monster.
I'm not that guy.
We're gonna get out of here.
오히려 스튜어트가 숨겨둔 사이코 기질을 보여줍니다.
I'm not that guy.
There must be a cop. Don't you have a family? Don't you have a wife?
My wife? I'm not allowed to kill my wife.
한편 겁에 질려버린 토드.
Finished?
Yeah, I'm finished.
Hey, hey, you cannot done.
You know what? I am fucking done. If you don't like it, you can go in there and finish her yourself.
It's contract.
I fucking paid! I'm not going back in that room! I'm done!
Hey!
여자를 겁주며 놀 생각이었던 그는 정작 피를 보자 공포감에 주저앉아 질질 짜기 시작하는데요.
대충 얼굴만 가린 채 또다시 팔리게 되는 휘트니.
See?
Hello. Special offer. But she's only available for next 20 minutes.
이 중년 남성의 목적은 인육입니다.
Yes?
Apologies for interrupting you, but we have special available right now.
친구가 입찰받은 여자가 되팔리는 이상한 상황에
Where's Todd?
토드의 죽음을 확인하고 점점 대담해지기 시작하는 스튜어트.
May I borrow this for a moment, please? She's not gonna last that long, hmm? You should see what she did to my friend. Now take her. A souvenir from your friend. Notice anything different about me? I don't fucking work for you! All fucking day for you to humiliate me. What? Let's fucking hear it. What?
I'm not your wife. Like I do, and I see how you're strong.
I am strong. I am fucking Hercules!
I see. I was hoping you would kiss me. I wanted you to kiss me.
위기의 상황에서 기회를 만들어내는 베스.
Get on the fucking floor.
스튜어트가 방심한 틈을 타 재빨리 상황을 역전시키는 데 성공합니다.
Get in the chair! Get in the fucking chair! What's the code?
Fuck you!
What's the fucking code? What the fuck? It's not opening!
경비원들이 들이닥치지만 베스는 대단한 걸 인질 삼아 보스를 호출합니다. 둘 다 죽여버리라는 사샤에게 딜을 하는 베스.
There's nothing I can't afford. I could buy and sell everyone in this room. I have accounts in Switzerland, Luxembourg, and the Isle of Man. Just name your fucking price. Trust me, I got it.
집 융자에 딸 학비까지 빠듯했던 스튜어트는 협상에
Now there's a second mortgage on your house. Your daughter's
What's the number?
실패하고 엘리트 헌팅의 룰, 죽여야 나갈 수 있다는 조건을 받아들인 베스는
Money is not the only issue.
Let him bleed to death.
개밥을 챙겨주고 그곳을 빠져나온 뒤 엘리트 헌팅의 표식을 새기며 회원이 됩니다. 스튜어트가 죽은 건 그렇다 치고 이렇게 끝낼 수 없었던 베스는 판을 짜서 나머지 복수를 시작합니다. 가방을 도둑 맞은 엑셀은 넘어지고 마는데 악은 악으로 돌려주는 베스. 아이들의 축구공 신세가 돼버리고 경쾌한 음악과 함께 영화는 끝이 납니다. 영화는 호스텔 1편의 후속작으로 전편의 2배가 넘는 1천만 달러의 예산을 투입하고 개봉 전 온라인으로 유출되는 악재를 만났지만 끝내 3,500만 달러의 수익을 거두며 위기를 만회하기도 했는데요. 전편과 동일하게 잔인한 장면들이 많이 연출되고 여행이라는 낯선 곳에서의 위험들이 더욱 현실적으로 와닿아서 큰 공포감을 불러일으키기에는 충분했다고 생각됩니다. 영화는 1편과 2편 모두 아이들이 등장을 하는데 살인과 폭력, 심지어 잘린 머리를 보고도 태연하게 축구공 삼아 노는 장면에서는 연기인 걸 알면서도 한편으로는 씁쓸한 마음마저 들었는데요. 낯선 이의 호의를 더욱 경계하게 만들어주는 영화 호스텔 2편이었습니다.